트레일러 영상 잘 보셨나요? 잘 나온 것 같나요? 도망갈까? <laughs> 트레일러 영상 잘 보셨나요? 잘 나온 것 같나요? 도망갈까? <laughs> 트레일러 영상 잘 보셨나요? 잘 나온 것 같나요? 도망갈까? <laughs> 트레일러 영상 잘 보셨나요? 잘 나온 것 같나요? 도망갈까? 아 도망갈까 지금 형들이 저 놀리는데 아주 정신이 팔려갖고 이때다 싶어갖고 저를 아주 그냥 그거 수빈이 형 진짜 ただいま